어떤 두 수의 비는 칠 대 사이고 곱은 천칠백구십이입니다. 어떤 두 수를 구하시오. 그렇다면 어떤 두 수의 비가 칠 대 사라고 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요. 자, 그들의 곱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떤 두 수를 사실은 우리가 몰라요. 그래서 그 어떤 두 수를 칠 곱하기 네모와 사 곱하기 네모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두 수예요. 근데 이 어떤 두 수의 비가 칠 대 사였던 거죠. 곱은 천칠백구십이라고 했으니까 칠 곱하기 네모 곱하기 사 곱하기 네모가 천칠백구십이와 같더라. 그렇다면 네모 곱하기 네모는요. 천칠백구십이를 칠, 사, 이십팔, 이십팔로 나누면 되는 거겠죠. 그랬더니 오, 백사십, 음, 오가 아니라 육이 돼야겠군요. 자, 그러면 여기를 육으로 바꿔봐요. 천칠백구십이를 이십팔로 나누면 육, 팔, 육에 사십팔, 육이 십이 빼주고 그럼 이 안에 몇 번? 네 번. 나누어 떨어지는군요. 네모 곱하기 네모가 육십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때 네모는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육십사가 되어야 하는 거니까 네모 안에 들어가야 할 것은 팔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네요. 네모가 팔이에요. 그랬더니 칠, 팔에 오십육, 하나는 오십육이고 다른 하나는 사, 팔에 삼십이가 되겠군요. 어떤 두 수 오십육과 삼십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